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병용의 경매 교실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임야인데요. 바다가 바라보이는 곳이죠. 바다가 펼쳐진 풍광이 아름다운 곳이죠. 인천광역시 강화군 삼산면 석모도라는 섬인데요. 석모도 내에 그 바다를 바라보는 곳에 임야입니다. 근데 이제 이 목적이 이제 이분은 일반 음식점으로 바다가 바라보이는 어떤 전망 좋은 곳이기 때문에 전원주택지, 단독주택지보다는 일반 음식점으로 건축 허가를 내서 이제 건축 허가가 실효되어 있는 대지가 조성된 그 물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일반 음식점이 아닌 어떤 전원주택지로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지금 현재 이제 49%입니다. 1억 8천짜리가 8,600까지 떨어져 있기 때문에 단독 개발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거기가 이제 8필지로 분할이 되어 있는데요. 임야가. 그러나 지분이 이제 도로 지분이 8명에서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허가를, 도로 개발행 허가를 받으려고 할 때 그 지분권자의 전원 동의를 또 행정관청에서는 또 요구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 때문에 같이 주변 사람들하고 공동으로 개발을 하는 것이 더 안전하다. 단독으로 했을 때는 여러 가지 좀 어려움이 있는데 그거를 풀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저렴하게 이걸 취득해서 향후에 어떤 단독주택, 전원주택지로서 그 건축을 해서 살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여러분들이 임야를 개발하려면 여러 가지 토목공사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나 이미 다 토목공사가 다 돼서 옹벽까지 다 쳐져 있는 상태고 도로까지 다 형성되어 있는데 이제 그가 이제 뭐 아스콘이라든가 콘크리트로 포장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대지 조성이 되어 있는 임야가 경매에 나왔다. 근데 자연적인 조건은, 입지 조건은 아주 아름다운 풍광과 어떤 바다가 펼쳐지는 그런 입지의 임야다. 여러분들에게 이 물건을 같이 함께 살펴보고요. 문제점이 뭔가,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할 것인지를 대책, 대응 방안을 같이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을 인천광역시 강화군 석모도로 한번 안내해서 같이 한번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해당 토지는 석모도 임야가 321평이고요. 자, 전원주택지로서 제가 추천을 좀 드린다고 했지 않습니까? 요 앞에가 이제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가시성, 전망, 조망이 확보된 임야입니다.
자, 해당 토지의 어떤 권리 분석 한번 해볼까요? 여기가 이제 군유지인데요. 삼산도로라고 여기 이제 진입도로를 이렇게 해서 냈습니다. 진입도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필지로 지금 분할을 해서 공동으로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각 전부 다 이렇게 분양을 해가지고 각자 소유를 갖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임야를 가지고 있다가 이거를 개발을 해서 이제 분양을 전부 해서 개인이 이렇게 소유권을 갖고 있는 물건 같아요. 그런데 해당 토지는 일련번호 1번 979-6번 임야죠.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북쪽 남쪽, 여기 보면 북쪽 남쪽인가 바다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정남향에 배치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향은 아주 굿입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이 해당 토지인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8필지로 지금 7필지로 분할이 되어 있는데 이걸 갖다가 지분으로 같이 공유 관계입니다. 이거를 갖다 건축행위를 하려면 이분은 건축 허가를 산지 전용 허가를 받고 목적이 이종 근생인 일반 음식점을 할 목적으로 건축 허가를 취득한 것 같아요. 그런데 그가 착공이 제대로 1년 이내에 착공이 안 돼가지고 건축 허가가 상실되어 있는 지금 대지가 조성되어 있는 이 물건입니다. 그런데 이제 단독으로 주변이 형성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단독으로서 전원주택을 지금 지을 수도 있지만 지는데 여러 가지 도로에 포장도 해야 되고, 그러면 이제 이분들의 어떤 같이 공동으로 사업을 하게 되면 비용이 절감될 수 있지만 혼자서 단독으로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공유 지분이기 때문에 이분의 동의를 구하라, 허가를 받으려면 이런 또 요구사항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함께 지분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분들도 나중에 어떤 개발행위를 하려면 서로가 이제 동의를 해줘야 되는 것이 기본이죠. 이제 그런 건데 행정청에서는 지분만 갖고 있어도 허가 신청하게 되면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행정청은 FM대로 하게 된다면 다 지분권자 공유자의 전원 동의가 필요하니까 이게 건축허가를 받으려면 이렇게 요구사항도 있습니다. 지자체마다 건축 조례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걸 좀 확인해서 여러분들이 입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당 토지의 주변의 현황을 보겠습니다. 보문사 절이 있습니다. 보문사가 유명하죠. 강화도 석모도에서는요. 평생 살면서 한 번의 소원을 빌면 들어준다는 곳이 바로 이 보문사 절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수능 시험 볼 때 많이들 오시잖아요. 학부모님들이. 그전에는 지금 석모대교가 건설하기 전까지는 배로 이동을 해서 보문사 절을 가곤 했는데 2017년도 석모도교가 완성이 돼서 이제는 자동차로 육지죠. 섬이 아니라 바로 이제 보문사 절을 가서 여러분들의 소원을 비는 곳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죠. 그 다음에 보문사에서 이제 바라보면은 여기가 이제 미네랄 온천이 있습니다. 강화군청에서 직영을 하고 운영하고 있는 미네랄 온천입니다. 또 여기 보면 민머루해수욕장도 있고요. 강화군요. 이게 석모도라는 섬이요. 근데 해당 토지는 보신 바와 같이 보문사 입구에서 약 한 2km 정도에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향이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고요. 조망이라든가 경관이라든가 환경이라든가 이런 어떤 가시성 조망권이 확보되어서 입지로서는 최적의 입지입니다. 이분들 여기서 보면 이제 펜션들이 이렇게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항상 물가나 강가는 많은 사람들이 전원주택지를 갖다 꿈꾸는 사람들의 로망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요가 풍부하다. 여러분도 세컨하우스라든가 아니면 노후의 심신을 수련하고 단련하고 뭔가 이렇게 치유하고자 하신 분들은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곳에 저렴한 가격으로 취득해서 해보는 것도 그게 나쁘지는 않다. 일반 매매보다는 경매가 싸는데 그만큼 이제 리스크가 있다. 권리 분석을 좀 잘 하셔야 된다. 왜냐하면 일반 매매 같은 경우는 좀 비싸긴 하지만 서로가 이제 동의하에서 그 소유자의 채무자의 모든 것이 권리를 위임받아 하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습니다만, 그러니까 이제 경매 같은 경우는 혼자서 모든 걸 갖다가 다 처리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 권리상에 좀 어려움이 좀 있어서 경매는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해당 토지고요. 지금 해당 토지 여기 이제 군유지죠. 여기가 군유지고 진입도로입니다. 보시던 것 같이 아직 포장이 안 된 상태예요. 여기서 이제 진입도로에서 밑으로 내려가서 지금 이제 해당 토지가 있습니다. 자, 해당 토지에서 바라본 바다의 전경입니다. 앞에 확 트였죠? 조망, 전망, 뭐 풍광, 풍경, 뭐 자연 혜택을 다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이런 데서 그 전원주택지, 단독주택지를 상시로 살기는 좀 여러 가지 애로움도 있고 불편한 점이 많이 있겠죠. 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전기, 수도, 가스 기반 시설이 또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관정을 판다든가 해당의 어떤 용수 공급은 관정 옆에 있는 건 이제 전신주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별 문제가 없는데 이제 관정을 파가지고 이제 식수를 갖다 해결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일반 음식점을 이분이 해보려고 이 토지를 이렇게 사가지고 했는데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봉착해 가지고 그게 진행되지 않고 중단된 상태에서 경매에 부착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해당 토지의 다른 각도에서 보니까 그 바다의 전경이죠. 바다의 전경. 인근에 지금 건축물들이죠. 해당 토지의 어떤 일반 음식점, 그 다음에 상가, 또 주택, 단독주택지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것을 모두 볼 수 있습니다. 해당 토지는 반대편에 위치하고 있는 이곳에 해당 토지가 위치하고 있고요. 아까 남산도로에서 이렇게 도로를 갖다가 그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가지고 전체적으로 전부 다 이렇게 개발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 여기 보면 이제 일반 음식점입니다. 바로 옆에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단독주택이나 일반 음식점들이 이제 형성되어 있습니다. 구성되어 있고 해당 토지는 이쯤 됩니다. 이쯤 돼서 여기에 지금 도로에 어떤 그 확보는 다 돼 있습니다. 단 그 포장이 안 돼 있다. 그러니까 이제 공동으로 사업을 하게 되면 비용이 좀 절감될 수가 있지만 단독 행위를 하려고 하게 되면 8필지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단독을 하려면 초기에 나 그렇게 도로 확보하려면 비용 들어가니까 이분들한테 나중에 돈 달라 그러면 나는 안 준다 하게 되면 좀 곤란을 겪겠죠. 이분들 동의를 얻어서 이렇게 같이 하면 좋은데 이 경계가 다 나오면 좋습니다. 그러나 기존에 있는 사람들하고 같이 협의해서 합력해서 이렇게 이제 전원주택지로서 이제 자리매김하면 좋을는데 상대방이 응하지 않으면은 이런 것 좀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이요. 해당 토지 모습입니다. 하여튼 입지, 부동산은 입지죠. 첫 번째도 입지, 두 번째도 입지, 세 번째도 입지요. 입지는 자연적인 입지는요, 어떻게 내가 할 수가 없습니다. 인공적으로 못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요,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자연의 혜택을 내가 누릴 수 있다는 것은 이런 입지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잘 운용하느냐, 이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 능력이겠죠. 어떤 용도로 내가 쓸 것인가, 적합성. 예, 이것이 수요가 어떤 수요를 갖다가 우리가 보고 그 용도에 맞게끔 내가 건축행위를 해서 필요한 사람한테 이거를 제공할 것인가, 그런 것이 먼저 선행돼야 되겠죠. 땅은 토지는요, 취득하기가 너무 쉬워요. 반면에 팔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잘못 잡으면은 용도를 갖다가 목적 없이 잡아온다든가 수요 예측을 못 해서 어떤 토지를 잡아가지고 거기다가 어떤 그 건축물 지었을 때는 이고 가야 된다, 평생. 그게 이제 회전이 안 되니까 환금성이 좀 낮죠. 아파트나 빌라 이런 상가에 비해서. 그런 것을 고려해서 건축법상의 어떤 그 관련 법령 또 공법이라든가 해당 토지의 용도 이런 것들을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같이 기본 지식을 습득해서 접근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네요. 해당 토지의 인허가사항인데 2006년도에 이번에 산지전용 허가를 받았던 것 같아요.
2017년 1월 1일 전에는 산지전용 허가 받은 다음에 이제 건축허가 같이 했습니다. 이게 의제 이제 취득한 건데, 건축허가 목적이 건축하기 위해서 이제 임야인데 건축허가 신청하게 되면 건축허가에서 주변의 개발행위라든가 산지전용허가 부서하고 서로 협의하는 거죠. 의제 협의해서 어떤 그 민원인들의 편의를 갖다 제공하기 위해서 시간과 물리적인 걸 갖다 단축하기 위해서 행정의 절차를 간소화하기 위해서 의제 처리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이분이 그 건축허가 신청권자가 여기에 임야인데 지목이 준보존산지 보존관리로서 여기다 이종 근생의 일반 음식점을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데 그 행정관청에서 건축허가 좀 내달라라고 하니까 신청하니까 그쪽에서 이제 적합성 여부를 다 따져 가지고 관련 부서하고 협의해서 의제해서 지금 해줬어요. 이게 적합하다는 것이잖아요. 용도가 준보존산지고 보존관리니까 단독주택이라든가 이종 근생, 일종 근생은 아무 문제가 없다 해서 허가를 내준 것 같아요. 그런데 이분이 이제 허가를 받고 착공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뭐 경제적인 여건이 안 됐죠. 이때 이제 2008년도에 1997년 IMF가 왔고요. 2008년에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죠. 모기에서 금융 위기가 와가지고 이때 많이 어려움이 있어서 방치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시간상으로 보면요. 그래서 이제 개발행 허가나 건축 허가가 다 상실됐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 하신다면 이미 허가를 받았던 곳이기 때문에 재허가 신청하면 되는데 임야니까 대체산림 조성비라든가 복구비를 예치하게 되면은 다시 이제 꼭 지금 목적이요. 일반 음식점 이종 근생으로 허가를 받았지만 다른 용도로 단독주택이라든가 전원주택이 단독주택이죠. 그 용도는 적합하니까 재허가 신청하면 나온다. 단 여러분들 비용은 드린다. 새로 시작하니까 대체산림 조성비 부과의 계산 방식인데 2019년도 단위 면적당 금액이요. 준보존산지는 제곱미터 4,800원, 보존산지는 6,240원, 산지중 제한은 9,600원이다. 그러니까 대체산림 조성비의 계산 방식은 321평이잖아요. 면적 곱하기 4,800원에다가 480원, 공시지가 1% 하게 되면 대체산림 조성비가 이제 부담하면 되는 거였죠. 자, 해당 물건에 대한 개요 설명입니다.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강화군 석모도에 위치하고 있다. 물건 종류는 임야고요. 면적은 321평이다. 용도지역은 준보존산지의 보존관리고요. 감정평가가 1차가 1억 8,400, 1억 8,086만 4,500원인데 지금 현재 지금 2차 두 번 유찰돼 가지고 지금 49%죠. 8,862만 원 4,000원에 경매가 현재 진행 중이고 있다. 날짜는 2019년 10월 20일.
인천지방법원 본원에서 10시부터 경매가 진행이 된다 사실입니다. 제가 지금 소개해 드린 그 물건은 여기에 이제 어느 정도 관심 있고 이게 대해서 한번 내가 전원주택지 단독주택 부지로서 향후에 내가 꿈을 꾼다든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제가 했던 내용대로 한번 접근해서 현장 가다 보시고 행정청에 가서 우리가 건축이나 개발이나 그 다음에 산지 부서에 가서 이런 허가에 관련된 사항을 알아보시고, 또 건축허가에 대해서는 아까 지분권자 있기 때문에 전체 지분을 요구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다른 사람 동의자 없이 공유자의 동의 전원 없이 건축허가가 나는 것인지 이런 것은 개별적으로 분석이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한다 말씀을 드렸고요. 또 거기에서 아까 말씀 전기 수도나 가스 기반 시설에 대해서 그분들이 처음에 그 허가를 신청해서 받았잖아요. 그분들은 어떻게 해서 어떤 기반 시설을 내가 설치를 하겠다는 거 제안서 안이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여쭤보시고, 제가 볼 땐 관정이라든가 파서 뭐 상수도가 들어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관정을 파서 상수원을 확보하고, 배수야 뭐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전기도 주변 토지까지 같이 들어오니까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강화도 석모도에 있는 임야, 대지가 조성된 임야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조금이라도 공감이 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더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